안녕하세요. 일타셀러 구익점입니다. 오늘은 중국 구매대행 반품방어 꿀팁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매대행이 수많은 배송 과정을 거쳐서 한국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반품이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1에서 3% 정도 반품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데 그나마 이제 방어를 잘 하는 편이긴 해요. 여러 가지 케이스를 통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반품을 효과적으로 좀 방어하실 수 있도록 오늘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구매대행 사업하면서 좀 마음에 담고 살아가는 문구인데요. 여기 보시면 인생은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게 사업을 하다 보면은 돈을 많이 벌수록 사실 그에 따른 고난과 역경 이런 것도 따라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중국 구매대행이 참 매력적인 사업이긴 하지만 폭풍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폭풍우가 올 때 불평불만하고 사업 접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빗속에서 춤을 출 수 있을지 그 방법을 배운다는 마음으로 사업을 운영해 가시면 대표님들 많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실제 사례들을 좀 들고 와봤는데요. 보시면 이제 상품 오배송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건 수중 펌프인데 사장님 저 220V짜리 시켰는데 왜 12V로 보내셨나요? 반품해주세요. 이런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일처리 순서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먼저 고객에게 연락을 하지 마시고요. 어디서 이 실수가 발생했는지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타오바오 결제 내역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배대지 검수 사진 확인. 그래서 누구의 실수인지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타오바오 판매자가 물건을 잘못 보냈는지 아니면은 배대지에서 섞어서 보냈는지 아니면 내가 주문 처리를 잘못했는지 아니면은 고객이 착각해서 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지 이 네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하시고 고객에게 이제 CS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타오바오 판매자가 물건을 잘못 보냈다 그러면 타오바오 판매자에게 채팅을 걸어서 해당 물건의 부품만 달라라고 먼저 쇼부를 본 뒤에 그 다음에 고객에게 연락을 해서 고객님 요거 부품 잘못 발송됐는데 그거 해당 모터만 저희가 좀 교체를 해드려도 되겠습니까? 라고 말하면 대부분이 오케이를 해요. 고객이 필요해서 물건을 샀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된 상태로 얘기를 하면은 거의 반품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과정으로 말을 하시면 되고, 배대지 같은 경우는 보상 처리를 웬만하면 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내가 주문 처리를 실수했을 경우에는 타오바오 판매자한테 최대한 저렴하게 매입을 해서 고객한테 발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객이 만약에 이제 주문 실수했을 경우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경우는 이제 고객님께서 해당 옵션의 사진을 저는 캡처해서 문자로 보내주는 편이거든요. 고객님께서 주문을 실수하신 것 같은데 해외 배송 특성상 주문 실수로 인한 교환 반품은 저희가 불가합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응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런 경우 되게 많을 거예요. 조립식 가구, 반품도 이제 조립식 가구였던 것 같은데 보통 해외 구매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책상 이거 왜 조립식으로 왜 배송되냐, 처음부터 조립식으로 말해야지, 저는 조립 못하니까 이거 반품하겠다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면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 좀 마음의 준비를 하신 다음에 살짝 강경한 목소리로 고객님, 그 온라인 쇼핑몰에서 주문하시는 가구의 90%는 조립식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님께서 사전에 저희한테 물어보셨어야 되는 내용이고요. 저희가 설치 서비스는 해드리지 않지만 만약에 원하실 경우에 해당 지역의 설치 기사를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해서 순고에 알아봐 주거나 아니면 이제 조립이 조금 복잡한 물건들이 있거든요. 타오바오는 웬만하면 친절하게 그 판매자들이 다 동영상을 가지고 있어요. 요청을 해서 고객한테 발송해서 문자로 발송해서 고객님 요거 조립 부탁드립니다 라고 요청하시면은 거의 반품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꼭 하시고요. 만약에 고객이 되게 강성인 경우가 있어요. 전화를 받았는데 막 엄청나게 감정을 쏟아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제가 지금 사무실 밖에 나와 있는 상황이라서 확인 후에 바로 연락드릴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하고 뚝 끊어요. 너무 감정을 쏟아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사람인지라 이제 무작정 들어줄 수만 없잖아요. 저는 제가 지금 정말 통화하기 곤란한 상황이다 라고 말을 하고 뚝 끊습니다. 그리고 배송 지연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은데요. 춘절이나 크리스마스나 이런 이슈들이 있을 때 특히 이런 CS가 많은데 보상을 해달라는 경우가 있어요. 주문 후에 이제 너무 기다려서 짜증이 난다. 당신 때문에 여행을 망쳤으니까 보상을 해달라. 네, 다음으로 배송 지연 사례가 있는데요. 이거 실제 고객 문자고요. 고객이 이제 주문 후에 너무 기다려서 짜증이 난다. 당신 때문에 여행을 망쳤으니까 보상을 해달라 하면 신고하겠다. 이런 연락이 왔습니다. 먼저 이런 경우는 고객이 상당히 감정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굳이 통화로 CS를 대처하는 것보다 문자로 설명드리는 게 좋아요. 그 상하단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캡처해서 발송을 한 다음에 고객님 주문하신 상품의 상세 페이지에 고지된 내용입니다. 배송 지연으로 인한 보상은 어렵습니다. 저희도 배송을 드리기 위하여 노력하였으나 부득이한 사항으로 지연된 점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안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유한 경우가 있어요. 조금 부드러운 고객 같은 경우는 문자로 고객님 상품을 저희가 검수했는데 살짝 흠집이 나 있어서 저희가 새 상품으로 교환하느라 조금 더 지연되었습니다. 그래서 통관 직후 카톡 알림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대처를 하는 편입니다.
네, 그리고 관세 같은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고객이 이렇게 문자가 오거든요. 사장님 이거 관세 어쩌고 하는데 이걸 제가 왜 내야 되나, 전 이거 못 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도 관세 법령이 미화 기준 150불 이상의 물건을 구입한 자에게 관세를 부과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임의로 받는 것이 아니라 물건을 구매하는 모든 분들이 당연히 내셔야 되는 세금이니 관세사 안내에 따라 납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로 보통 저는 보내는 편입니다. 이 외에도 사실 되게 많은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문 취소도 있고 교환 반품도 있고 사이즈 실수, 화물 택배비, 화물 택배비 나온다고 반품 신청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한국어 설명서가 없다. 그리고 AS가 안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품 유형들이 굉장히 많은데 퍼센티에서 제공해주는 상하단 페이지가 있거든요. 거기에 웬만한 반품 방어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꼭 읽어보시고 비슷한 내용을 캡처해서 고객에게 발송한 뒤에 그 반품 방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웬만한 내용들은 다 방어가 돼서 저 같은 경우도 그 상하단 페이지에 적혀있는 내용 때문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 중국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 중에 반품 때문에 속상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것도 돈을 벌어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꼭 하시고 의연하게 대처를 하셔서 로스율을 줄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게 퍼센티에서 제공해주는 상하단 안내 템플릿이거든요. 저희가 반품 방어할 수 있는 웬만한 케이스들에 대해서 다 기입이 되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 문구를 통해서 많은 반품 방어를 했고요. 그리고 이 내용들이 고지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에 따라서 방어를 할 수 있냐 없냐 좌지우지가 됩니다. 해서 꼭 필요한 내용들은 거의 다 담겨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그대로 이제 쓰시는 것도 퍼센티 대표님이 허락을 해주셨거든요. 그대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대표님들이 요거 내용을 참고하셔서 잘 가공해서 반품 방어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고정 댓글에 저희 카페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오셔서 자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일타셀러 구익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